안녕하세요. 인천 신차 패키지 전문점 코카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LS 53 AMG인데요. 신차 패키지 작업으로는 열 차단 썬팅과 가죽 코팅, 블랙박스 시공을 받으셨답니다. 그럼 바로 열 차단 썬팅 시공부터 만나보시죠. 썬팅 시공을 진행하기 위해서 너무 시설이 빵빵한 썬팅 시공 전용 부스로 차량이 옮겨졌는데요. 벤츠 CLS 53 AMG 차량은 후퍼티 브랜드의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필름으로 전면과 파노라마 선루프 30%, 측면 15%, 열선 클래식 8% 농도로 시공되었는데요. 썬팅 시공은 먼지에 아주 예민한 작업이기 때문에 은하수 썬팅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꼭 연무 시설을 갖춘 시공점에 맡겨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저희 코카몰은 프리미엄 썬팅 전문점으로 프리미엄 썬팅 필름을 취급할 뿐만 아니라 프리미엄 썬팅 전문가가 상주하고 있어 1대1 맞춤으로 시공을 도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시공은 바로 가죽 코팅 작업인데요. 저희 코카몰에서 가죽 코팅 시공을 받으시면 저희 가죽 코팅 전문가가 1대1 맞춤으로 가죽 탈지부터 코팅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벤츠 CLS 53 AMG 차량에 시공된 가죽 코팅 제품으로는 나노 세라믹 프로텍트 제품으로 사타 스프레이 시스템 사용하여 시공되었는데요. NCP 가죽 코팅제와 사타 스프레이 시스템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과 내용은 제가 카드 걸어 놓겠습니다. 그럼 이제 모든 시공이 끝난 벤츠 CLS 53 AMG 차량을 만나보시죠. 다시 썬팅 시공을 보시면 프리미엄 썬팅 전문가의 1대1 맞춤 시공으로 시공이 어려운 도트나 열선은 물론 고급 스킬이 필요한 shaving 작업까지 완벽하게 시공되었는데요. 같은 썬팅 필름이라고 해도 시공점의 환경과 시공자의 스킬에 따라 퀄리티가 차이 날 수 있어 꼭 숙련된 전문가가 상주하고 있는 시공점에 맡기셔야 합니다. 그리고 저희 코카몰에서 썬팅 시공을 받으시면 출고 당일 자유로운 창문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가죽 코팅 시공을 보시면 에어 스프레이 건 타입인 사타 스프레이 시스템으로 시공되어 얼룩 없이 촘촘하게 코팅된 시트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가죽 코팅 시공은 밝은 색상의 시트라면 필수 작업입니다.
지금까지 벤츠 CLS 53 AMG 차량의 신차 패키지 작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신차 패키지 작업은 여러 작업이 한 번에 시공되기 때문에 시공점의 환경과 제품의 품질, 시공자의 숙련도를 꼼꼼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인천 신차 패키지 전문점 코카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